1월 30일 주일 주말 묵상입니다. 어제 토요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벌써 고향에 가 계신 성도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설 명절 동안 말씀 묵상을 가능하면 빼먹지 마시고 계속 이어가셔서 연휴에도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맛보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 본문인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59절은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7장부터 계시하시는 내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이었던 41절에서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말하였는데 그렇게 말한 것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면 그러면 자신들의 아버지가 보내신 예수님을 어쩌면 자신들의 형제라고 할 수 있기에 사랑하고 더 존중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존중하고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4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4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기 때문에 너희도 마귀처럼 너희 안에 있는 욕심대로 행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가끔 집에서 아내가 저에게 이야기할 때 못 들은 척, 안 들리는 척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지? 뭐라고? 잘 안 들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아내가 저에게 어떤 심부름을 시킬 것 같을 때 좀 귀찮은데 라는 그런 생각, 그런 마음이 들면 이렇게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내는 제 귀에 입을 가까이 대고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때도 저는 이상하게 요즘 그런 말이 잘 안 들리네, 뭐라고 그랬지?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심부름을 해주면 되는데 그것이 귀찮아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걸 바꿔 말하면 내 욕심을 챙기려고 못 들은 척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도 그러했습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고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그 욕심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은 마음에 조금 더 생각해보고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이 욕심을 내는 이유는 모든 인간이 죄악 가운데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44절에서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인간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함 이후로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고 그 죄성으로 인해 생각하는 것이 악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 안에서 거듭나지 않으면 그 안에 죄성으로 인해 인간은 계속해서 거짓을 말하고 진리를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 안에서 거듭나셨습니까? 나는 어떠한지, 어제의 내 삶은 어떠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 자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 안에서 거듭난 사람과 내 욕심을 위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를 47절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로 그렇게 구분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래서 진리를 받아들이지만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마귀의 자녀이어서 그래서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마귀의 자녀라고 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마귀의 자녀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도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 그러니까 복음을 거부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적대시하는 사람들을 말하고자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마귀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대상이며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사랑하고 품어야 하는 그런 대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한 번, 두 번 전했는데 믿지 않는다고 마귀의 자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 반대로 주님의 십자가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48절부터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이 부정한 자들이라고 말하는 사마리아인이거나 귀신이 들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유대인들의 말에 예수님 자신이 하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여서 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셔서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아버지와 아들로 그렇게 구분되지 않으셔도 되고 또 인간이 하는 방식으로 아들이 아버지에게 존경을 표하는 것처럼 그렇게 존경을 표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으셨지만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정말 자신이 아들이신 것처럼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께 그 모습을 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예수님께 하나님의 그 영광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가게 되는 그 영광을 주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다라는 것을 52절에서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단절되어 그들이 홀로 있는 것 같은 외로움을 느꼈고, 그것이 바로 죽음을 맛보는 것과 같았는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키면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누리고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광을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이신 예수님께 주셨다라는 것이고, 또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그 영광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영원한 죽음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먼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려다 보니까, 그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것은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은 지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마음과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구원받는 것이 어렵다 생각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지키라고 주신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기억하지 못해서, 또는 능력이 없어서, 또는 어떤 시험에 빠져서 지키지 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요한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셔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셔서 지키게 하시고, 힘을 주셔서 지키게 하시고, 또 시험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그 시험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55절 하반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이 말씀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보혜사 성령님, 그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해서, 또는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 또는 우리가 시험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을 그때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또 시험에 빠져 있다면 그 시험 가운데 건져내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이런 하나님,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 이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것을 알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고 싶어 하시는 그 분이심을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 우리를 도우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매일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주일이며 또 설 연휴 이틀째 날입니다. 이번 한 주도 그리고 설 연휴 기간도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지키기 위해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 인도하심을 구하며 보혜사 성령님의 그 역사하심 속에 오늘 하루 설 연휴 그리고 이번 한 주를 말씀 가운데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소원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